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61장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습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모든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아멘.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를 말 그대로 풀면 거룩한 영이라고 하는 뜻이죠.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호흡 또는 하나님의 숨이라고 하는 이 성령은 어쩌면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이란 하나님의 거룩하고 따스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 차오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 같으면 우선 노래부터 할 것 같아요. 그리고는 그 노래의 기쁨이 제 삶을 온통 아름답게 감쌀 겁니다. 그리고 그 찬송의 기쁨이 점점 제 주위로 퍼져나가겠죠. 이사야 선지자가 바로 이런 고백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도에도 하나님의 마음, 거룩한 기쁨이 차오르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영을 힘입게 하소서. 성령의 도움으로 더는 욕망을 따라 살지 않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 몸과 영혼을 채우게 하소서. 당신께서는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그 기쁨으로 노래합니다. 기쁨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그 기쁨으로 주어진 일을 담대히 수행하게 하소서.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하소서. 우리가 주께 영광 돌리며 참 도움이신 하나님을 세상에 밝히 알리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